식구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재 목사의 스마트폰 시간입니다. 먼저 예배에 앞서요. 어, 정은주, 최혜경, 안청희, 신영, 정나, 이민영, 홍신엽, 손효일, 이종민, 이화랑, 박연신 식구님, 지난주에 애니팡 하트를 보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계속 하트가 무지하게 많이 오고 있습니다. 제가 카카오톡 말씀 때문에 한 백삼십여 명, 그리고 문자로도 한 오십여 명에서 이백여 명 식구님들하고 매일매일 커뮤니케이션 하잖아요. 덕분에 전 처음 이렇게 평소에 아는 분도 있지만 모르는 분이 새벽 한 시 반에 카톡이 와서 보니까 애니빵 하트. 제가 애니빵 하트가 안 깔려 있습니다, 어플이. 예. 그 모비즌 때문에 이게 프로그램 충돌 때문에 지웠는데 식구님 때문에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애니빵 사랑을 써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웃으시는 분들은 어떤 내용인지 다, 예, 열심히 하고 있는 걸로 알도록 하겠습니다. 아버님 기도 가운데 되셨지만 아버님 영계로 가시고 참 많은 식구님들이 마음에 허전함을 말씀 많이 하시고요. 어, 정말 참부모님께서 그냥 우리의 물질적인, 물리적인 모습으로 가신 게 아니라 저희 생각 가운데, 저희 마음 가운데, 저희 영혼 가운데 함께 하셨구나라는 것을 참 요즘 식구님들의 말씀과 간증을 통해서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여기 계신 식구님들도 다 그러하시지요? 네, 다 그렇다고 제가 생각이 되고요. 그런 식구님들께 제가 드릴 수 있는 것은 또 기도와 정성과 마음의 격려에 있는 것 같습니다. 식구님 여러분 힘내십시오. 아버님 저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요즘 전 세계적으로 뜨고 있는 노래와 춤이 있습니다. 뭐 아버님의 정서와는 좀 다를지 몰라도 그 가수 싸이라는 친구가 군대를 두 번 갔다 왔죠. 예, 그 친구의 그 강남스타일이라는 그 특유의 박자와 춤, 그 약간 일렉트로닉스적인 어떤 그런 음악이 사람들의 마음에 좀 맞았나 봐요. 근데 한국 사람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있는 그 사람들 마음에 맞았는지 뭐 빌보드 차트에도 이 위, 뭐 영국에 있는 차트에도 뭐 일 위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요. 잘 모르시죠, 식구님들? 아시는 분도 계시고 나는 강남스타일을 한 번이라도 쳐본 적이 있으신 분들은 손을 내려보십시오. 예, 거의 뭐 다, 예, 몇 분 어른들 손 드셨네요. 그렇습니다. 저희는 지금 그건 혼자 하면 재미가 없거든요. 근데 같이 막 하면 두 명, 세 명, 지난주에 시청 보셨죠? 전 영상으로 봤는데 시청에서 공연할 때 뭐 그쪽 추산으로 팔만 명, 십만 명이 함께 뭐 그 춤 스타일로 노래하고 춤추는 걸 봤습니다. 지금 저희들에게는 정말 참 아버님의 어떤 그 그 어떤 세계를 위해서 뿌리셨던 그 사랑의 스타일 있지 않습니까? 그 스타일을 좀 만들어서 정말 저희가 그런 컨텐츠를 가지고 전 세계 사람들을 들썩이게 해야 되지 않을까. 강남 스타일이 어렵습니까? 노래가 어렵습니까? 춤이 어렵습니까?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통일교회가 어렵습니까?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아버님의 말씀이 어렵습니까, 식구님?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식구님들이 가지고 계신 그 내면의 좋은 컨텐츠들과 어떤 그런 마음이 있으시다면 마음에 담아두지 마시고요. 좀 많이 좀 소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어떨까, 저렇게 하면 어떨까 말씀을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희 통일교회 식구님들 너무 점잖으셔가지고요. 마음에 다 담아두고 계세요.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 한번 이야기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에도 그런 식구님들의 하고 소통하면서 또 영상으로 식구님들의 말씀을 모아봤습니다. 지난주에 한번 보셨는데요. 이번 주에 또, 또 다른 식구님들을 또 찾아가서 만나고 인터뷰한 내용이 있는데 그 컨텐츠 영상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아버님, 아버님,
아버지, 아버지, 아버님, 아버지, 사랑합니다. 처음에 아버지 성화 소식 들었을 때 너무 놀랬고 어, 슬픈 생각도 들었지만 아버지가 육신의 고통을 벗어나시고 자유롭게 용기해서 마음껏 가보시, 가고 싶어 하신 대로 가시고 하시고 싶은 대로 하실 수 있다는 걸 생각하면 우리는 그거 기뻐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버지가 얼마나 하나님과 인류를 사랑하고 또 안타까워하면서 많은 사랑으로 나눠주셨는지 생각할 때마다 마음에 두거워지고 눈물을 나, 나올 것 같습니다. 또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또 우리가 신청하고 살아야 되겠죠. 아버지를 생각하면 또 마음 따뜻해지고 보고 싶어 하고 음, 아버지 사랑하고 감사해요.
아버님, 아버님 만나서 감사합니다. 아, 아버님 안 만나면 저 인생에 잘 모르겠어요. 네, 아버님 저한테 교육 어, 잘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언제든지 아버님 계속 우리 마음에 있을 거예요. 네. 아, 아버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 가, 건강하게요. 그다음에 힘세요. 아버님 하고 싶은 게 우리 열심히 할 거예요. 그다음에 우리 부족한 것을 용서해 주십시오. 그다음에 아버님 아, 행복하면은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버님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다음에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아생전에 아버지의 사랑을 많이 받고 직접적으로 지도도 많이 받고 많은 은혜를 받았지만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삼 년 공생애를 통해 가지고 응? 십자가에 가셨을 때 마가의 다락방으로 인해서 그 부활 역사가 일어났듯이 우리 아버님께서는 살아생전에 구십여 성상 많은 일을 세계적으로 하시고 기반을 다 다지셨기 때문에 더 큰 재림부활 역사가 일어나서 곳곳에서 재림부활 역사가 일어나면 아버님 생전에 계실 때보다도 더 많은 은혜와 역사가 일어나서 우리 아버지 뜻이 이 땅에 금방 천국가 될 건 그런 생각이 들고 그렇게 되리라 믿습니다. 역사를 봐서도 그렇고 우리 아버님은 영원하시잖아요. 영과 육을 초월하시기 때문에 우리 심령들이 저기 했을 때 심정과 사정들이 다 통했을 때는 아버님이 수시로 오셔서 역사하셔서 더 지도를 해주시라 믿고 또 그렇게 될 것으로 원리적으로 봤을 때 믿고 있습니다.
아버님, 감사합니다. 한평생 모시고 살면서 사랑 많이 받고 늘 그렇게 살 줄 알았는데 이렇게 갑자기 가셨습니다. 안 계시지만은 앞으로도 언제나 지상과 영계가 같다고 하셨는데 그렇게 살기를 바랍니다. 참아버님이 아니시면, 참부모님이 아니시면 아무도 해낼 수 없는 섭리의 귀한 결과를 저희는 보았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앞으로 더더욱 육신의 한계가 없고 자유자재로 아버지의 뜻대로 운행해 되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너무 가깝고 당연하게 생각했던 아버님이셨기 때문에 아버님의 그 가치와 그 기준을 저희들이 정말 몰라드린 것 같아요. 이렇게 가시고 나니까 참 우리 아이들한테 그런 아버님을 가까이서 뵐 수 있는 기회를 못 줬구나. 부모로서 아버님의 심정을 잘 연결해줘야 되는 그 역할을 잘 못했다 하는 아쉬움과 죄책감이 많이 남습니다. 아버님 심정 생각하고 효지님, 자녀님들 생각하면 항상 이렇게 사람 살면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그저 외면하고 살아왔던 나 자신인 것을 생각하면 너무 죄송스럽습니다. 작은 일에서부터 가깝게는 내 자신의 주관할 수 있는 나의 생활과 또 나의 자녀들을 중심한 나의 가정, 그리고 내가 만나게 되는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하나님과 참부모님을 기쁘게 자랑스러운 분으로 세상에 드러낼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도록 노력하려고 합니다. 아버님 항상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버님, 아, 아버님께 축복을 받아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렇게 한국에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참부모님께서 영계에 가시지만 아, 저는 더, 더더욱더 저희들이 가까이 계시는 아버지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희들을 부르시면 언제나 같이 함께 하시고 또 저희들이 슬플 때 함께 슬퍼해 주시고 언제나 사랑하는 마음으로 저희들을 지켜주신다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아버님의 사랑에 보답을 할 수 있도록 축복 가정으로서 더더욱더 아버님이 원하시는 그 가정을 만들어 갈 수 있도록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식구님들 말씀하신 그 내용 그대로 저희가 아버님 언제나 부르면서 함께 마음 모아서 정말 천지인 참부모님과 함께한다는 마음으로 어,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 김재현 목사의 스마트폰 시간에는 어, 지난 오 년간의 식구님들과 함께한 시간을 간증으로 좀 만들어봤습니다. 그래서 어, 다음 주는 아니고 그 다음 주에 식구님들과 함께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